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스페코입니다. 스페코의 테마는 우크라이나 재건, 우크라이나 재건 에스오씨 풍력도로 지소미아 대북 인프라 방산 대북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우크라이나 재건 에스오씨 풍력도로 지소미아 대북 인프라 방산 대북은 사업 분야는 아스팔트 및 콘크리트 제조 등에 필요한 아스팔트 플랜트 사업을 시작으로 하였음. 콘크리트 플랜트 등의 건설 장비 사업, 함안전기 등의 박용기계 사업, 풍력발전을 위한 윈드타워 제작 등의 사업을 병행하고 있음. 주요 사업 부문은 건설기계, 아스팔트 믹싱 플랜트, 콘크리트 배처 플랜트, 박용기계, 함안전기, 활동요감 쇠조타기, 풍력, 윈드타워으로 나뉨. 스페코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스페코 테마, 우크라이나 재건, 우크라이나 재건 에스오씨 풍력도로 지소미아 대북 인프라 방산 대북. 기업 개요. 동사는 천구백칠십구 년 이월에 설립되어 건설기계 제조 및 유통업, 박용산업, 풍력장비 제조 및 유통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사업 부문별 주요 제품은 건설기계의 아스팔트 믹싱 플랜트, 콘크리트 배처 플랜트, 박용기계의 함안전기, 활동요감 쇠조타기, 풍력 부문의 윈드타워임. 글로벌 플랜트 시장에서 빅오 중 상위 업체로서 시장 점유율 규모는 약 오 퍼센트 물결표 사인 십 퍼센트 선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짐. 재무 중동 및 아시아향 플랜트 관련 건설기계 수출 호조에도 함안전기 등의 국내 수주 감소와 풍력사업 관련 발주 지연으로 매출 규모는 전년 대비 축소. 원가율 개선에도 외형 축소 및 인건비 증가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가중으로 영업손실 규모 전년 대비 확대, 법인세 비용 반영되며 순이익 적자 전환. 중동의 네옴시티 등 대형 프로젝트와 인도, 아세안 등의 정부 주도 건설 투자 확대, 한화오션향 해군함 정용 조타기의 공급 본격화 등으로 외형 회복 가능할 듯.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스페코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일. 투자지표 분석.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 기준 장마감 스페코의 시가총액은 육백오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스페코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백구십사 위입니다. 스페코의 상장 주식수는 천사백육십오만 오천사백일 주입니다. 스페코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스페코의 피이알은 엔에이 배이고 동종업계 피이알은 백삼 점 공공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이십구 점 공칠 배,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은 백십삼 원, 비피에스는 이천구백사십이 원, 피비알은 일 점 일이 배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 백십팔 원, 이천이십이 년 십이, 오십이 원, 증가율 오십오 점 구삼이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백십삼 원, 증가율 삼백십칠 점 삼공팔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이, 영 원, 증가율 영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 증가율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알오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 삼 점 팔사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십이, 일 점 오팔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삼 점 칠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이, 영 점 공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알오이가 십칠 퍼센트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삼사 배, 삼천칠십일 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이십팔억 원, 삼십팔억 원, 사십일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십팔억 원, 육억 원, 이십일억 원입니다. 스페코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칠십구 점 칠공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오백오십칠 점 육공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이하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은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스페코는 기타 기계 및 장비 제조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이백십오 점 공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일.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팔십구 점 공이 퍼센트이고 스페코의 부채 비율이 팔십 점 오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재무 정책을 유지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의미합니다. 낮은 부채 비율은 경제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높고 재무 리스크가 낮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보수적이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기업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십오 점 팔이 퍼센트이고 스페코의 총자산 증가율이 오 점 삼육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삼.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영 점 칠칠 퍼센트이고 스페코의 매출액 증가율이 이십육 점 사팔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사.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사 점 일칠 퍼센트이고 스페코의 순이익 증가율이 오십사 점 오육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오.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일 점 삼육 퍼센트이고 스페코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백오십사 점 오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핵심 영업 활동이 효율적으로 운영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영업이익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장기적인 수익성 향상을 시사합니다. 핵심 영업 부문이 강력한 기업에 투자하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육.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영 점 공일 퍼센트이고 스페코의 총자본순이익률이 영 점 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칠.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육십이 점 구칠 퍼센트이고 스페코의 자기자본 비율이 오십오 점 삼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이. 재무 분석. 일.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삼 년 연속 영업적자인 기업으로 투자 대상 종목으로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삼백육십구 점 팔일 퍼센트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 감소 결과 매출채권도 감소하였으나 매출액 감소 대비 매출채권 감소 비율이 낮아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이고 채권 회수 미회수 시 판변비, 대손상각비 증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삼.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삼. 차트 분석. 스페코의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사천백이십오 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삼천팔백육십오 원보다 이백육십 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삼천칠백구십이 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오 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스페코의 종가는 사천백이십오 원이며 스페코의 현재 주가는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스페코의 종가는 사천백이십오 원이며 스페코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이백사십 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 있어 장기적인 추세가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상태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금일 종가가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것은 주가의 강력한 지지선을 넘어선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향후 주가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이십삼 퍼센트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오십사 점 팔구 퍼센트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우크라이나 재건 우크라이나 재건 에스오씨 풍력도로 지소미아 대북 인프라 방산 대북은 거래량 이백구십이만 이천삼백여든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만 천팔백구십칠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백만 팔천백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삼십칠만 칠천이십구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이십육만 오천육백팔십일 주, 한국증권에서 이십오만 이천팔백사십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이십일만 팔천사백십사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백십사만 사천팔백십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삼십만 오천오백구십팔 주, 한국증권에서 이십오만 육천사백삼 주, 삼성에서 이십만 팔천여덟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이십만 칠천오백오십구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비율 일 점 삼일 퍼센트, 은 만 이천삼백오십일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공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스페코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스페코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